자, 육십 페이지. 자, 집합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거를 말하죠. 그죠? 그래서 작은 이런 거 안 되고 좋아하면 안 되고 태양계 행성 확실하죠. 삼 번입니다. 자, 이 번 가볼게요. 팔보다 작은 짝수인 자연수 전체 집합을 A라고 한다. 옳은 것만 골라라. 아, 그러니까 짝수니까 이, 사, 육만 A의 원소일 수밖에 없죠. 그래서 답은 삼 번 되는 거고. 자, 실수 전체 집합 R이가 또 옳은 것을 고르세요. 루트 삼 이기 때문에 정수에 들어갑니다. 그죠? 틀렸고요. 자, 이분의 일은 유리수니까 들어가는 게 맞죠. 루트 이는 무리수니까 들어가면 안 되고, 파이는 무리수기 때문에 유리수에 안 들어간다. 맞습니다. 다음 사 번. 자, 사 번 가볼게요. 자, 사, 오, 십, 이십을 이제 벤 다이어그램에 나타내는데 조건 제시법 나타내라. 어, 이십이 약수처럼 보이는데 일, 이가 빠져있죠. 그러니까 삼 이상의 이십의 약수가 맞겠네요. 그래서 답은 삼 번. 자, 이랑 삼으로 이제 인수분해가 되는, 그러니까 소인수분해가 되는 x를 찾으라는 뜻이니까 그 외에 있는 거 안 되겠죠. 예, 오가 있으니까 안 되죠. 오 번. 육 번 가겠습니다. 자, x가 a의 원소이면서 b의 원소는 안 돼. 그러니까 이, 사 안 된다는 뜻이겠죠. 그러니까 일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일, 삼 들어가면 오, 오 들어가면 구가 됩니다. 그래서 답은 십오, 삼 번 되겠죠.